할렐루야. 각자의 자리에서 수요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본문의 제목은 샬롬의 삶입니다. 본문이 길지만 오늘 설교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샬롬의 삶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샬롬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샬롬이 어떤 것인지 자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샬롬이 무엇이길래 하나님께서 우리가 샬롬의 삶을 살기 원하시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샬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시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이 하나님께 왕을 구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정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보게 되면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동안 왕이 없이 잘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갑자기 왕을 구하게 된 것일까요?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 이후에 사사들이 부패했다는 것을 이유로 먼저 이야기합니다. 성도님들, 본인의 필요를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할 때 효과적으로 듣게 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합당한 이유를 대는 것입니다. 땡깡만 피운다면 물건이 됐든 일이 됐든 상대방은 잘 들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하는 이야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먼저 사사들의 부패를 이야기합니다. 요엘과 아비야라는 사무엘의 아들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었는데 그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합니다. 그러니 다른 나라의 왕들을 준 것 같이 우리나라에도 왕을 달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판하는 자에 대해서 분명히 뇌물을 받지 말고 판결을 굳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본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는 매우 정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은 한 텍스트를 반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나라들 같이 다른 나라들 같은 왕을 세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다른 나라와 같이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이 이야기했던 것이고, 사사들이 부패한 이유를 댄 것은 왕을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이유를 댄 것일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하나님께 찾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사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일 먼저 묻습니다. 여호수아의 빈자리를 누가 채워줄 것입니까? 누가 먼저 올라가서 저 가나안 족속과 싸울 것입니까? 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전쟁을 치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끌어 전쟁을 하던 여호수아가 죽었는데 누가 그 사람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한 것입니다. 주변 민족들이 너무 드세고 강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을 가졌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였던 실질적인 인도자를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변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블레셋과 앗수르 등 강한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블레셋은 처음에 지중해 연안에 제한된 지역에서 있었으나 점차 팔레스타인 동쪽으로 진출하고 단과 유다 지파 지역에서 시작해서 여러 지역들을 차지했습니다. 블레셋은 사무엘상 오 장을 보게 되면 실로를 파괴하고 법궤를 가져가기도 합니다. 그만큼 강대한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앗수르는 티그리스강 북쪽 주위의 온 땅을 정복하고 바벨론으로 진출하게 되었었습니다. 이들 외에도 미타니 왕국, 헷 족속 등 이스라엘 주변에는 크고 작은 강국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강한 나라들, 민족들로 인해서 두려움에 떨게 되었고 그들의 삶이 뒤흔들리니 이방 제도에 눈이 가게 되고 결국 왕을 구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의지하는 지도자를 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지도자를 원했다면 하나님께서 칠 절에 나를 버려 자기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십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중심인 왕을 구한 것이 아닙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버렸다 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대체하고 본인들을 지켜줄 왕을 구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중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는 왕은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라는 의미를 포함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생각하고 기도하고 판단하여 왕을 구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당한 이유를 대며 새로운 지도자, 왕을 달라고 구했으나 그 속내는 다른 나라들과 같이 왕을 세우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안정되는 것을 바랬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십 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바라는 왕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들을 잘 다스리고 본인들 앞에서 싸움을 잘하는 그런 왕을 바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구를 들으시고 사울을 왕으로 먼저 세우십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사울에 대한 평가가 나오게 됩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압, 암몬, 에돔, 소바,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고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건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왕은 어떤 왕입니까? 결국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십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것처럼 싸움을 잘하는 그런 왕이 아니었습니다. 키도 훤칠하고 근육질에 리더십이 뛰어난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양이나 치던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세우시고 그가 가진 능력들을 활용해서 싸움에서 이기게 하고 왕으로 세우십니다. 이 모습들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국 필요한 것은 전쟁을 잘하고 싸움을 잘하는 그런 왕이 아니라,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왕이 필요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께 예배를 해야 된다는 백성이 돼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보면 주변 강국들로 인하여서 나라가 많이 위태로웠고 혼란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시대가 되면서 전쟁을 잘하는 지도자를 원했고, 오늘 본문에 와서는 전쟁을 잘하고 통치를 잘하는 왕을 바랐습니다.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본인들이 세운 왕을 통해서 주변 강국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안락한 삶, 평안한 삶을 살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비로소 평안하고 온전하고 완전해진다는 것을 말씀으로 들어왔고, 하나님이 직접 눈으로 기적들을 보여주시면서 눈으로 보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나 주변에 있는 강국들이, 민족들이 활개치는 모습을 보면서 이들의 중심에 있던 하나님은 점점 멀어져 갔고 흔들리고 결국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게 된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해서 나라가 안정되길 원했고 경제적으로 큰 번영을 이루고 풍성한 곡식과 열매를 거두는 삶, 잘 먹고 잘 사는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는 것을 바랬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샬롬은 다른 나라와 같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라가 안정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샬롬을 만날 때나 헤어질 때 축복을 빌며 평안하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샬롬의 의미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그 안에 완전하다, 온전하다라는 의미를 함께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샬롬이 가지고 있는 평안하라, 평안해라, 평안하다 이런 말은 인사말이나 축복의 의미를 더불어서 하나님으로 완전해지고 하나님으로 온전해지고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모습 그대로 있는 상태를 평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라신 모습대로 있는 것 같이 보이십니까? 평안과는 거리가 먼 모습을 보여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저버리게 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중반부에 사무엘이 왕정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은 십칠 절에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이라는 단어로 표현하지 않으시고 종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됨을 벗어던졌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 종으로 살았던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애굽 땅에 있었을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출애굽하기 이전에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하며 살아왔었습니다. 그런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구원해 주십니다. 애굽 땅에서 바로 왕의 아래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사무엘서까지 와서는 다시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왕정제도 아래에 종이 돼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신 모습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삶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도록 지시해서 성막을 짓게 됩니다. 사막 한가운데 한두 명도 아니고 수십만의 사람이 이동하고 정착하고 다시 이동하고 정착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과정을 반복할 때 성막과 같은 구조물을 짓고 해체하고 이동하고 다시 짓고 해체하고 이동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인 가족 텐트를 치는 것도 아니고 무려 성막을 짓는 것입니다. 성막을 두른 뜰의 울타리만 보더라도 가로 백 규빗, 세로 오십 규빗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만 설치하고 해체하는 데 많은 시간이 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더불어 개인 짐과 안에 성막까지 설치하고 해체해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막을 해체하고 이동하고 정착하고 다시 설치하는 것을 반복하게끔 하셨습니다. 신명기에 와서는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체로 할례를 하는 것은 외부의 위협에 그대로 노출이 되겠다는 의미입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을 보면은 히위 족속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다 행했을 때 시므온과 레위 두 사람에게 몰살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한 민족의 모든 나, 모든 남성이 한 번에 할례를 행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땅인 가나안 땅, 그곳에 들어갔었을 때 할례를 할 것을 요구합니다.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의 사건을 통해서 율법을 완성하십니다. 성전이라는 장소, 특정한 시간을 뛰어넘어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뛰어넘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온 마음 다한 예배를 드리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신 것은 성막과 할례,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먼저 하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샬롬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면 우리는 결코 샬롬의 삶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가 멀어지고 기도가 멀어지고 말씀 읽는 것이 멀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많이 힘들어지고 괴로워지지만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 기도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인들의 삶이 불안정해지고 걱정이 많아지고 하나님을 다른 신처럼 섬기고 왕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새로운 왕을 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불안정해질수록, 풍파가 몰아칠수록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잘못을 한다고 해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살고 있지 않고 하나님이 의도한 대로 살고 있지 않는다면 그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한 대로 살지 않는다면 풍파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샬롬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고 사람에게 바라셨던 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면 우리는 샬롬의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없다면 우리는 다시 넘어지고 쓰러지고 괴로워하며 샬롬의 삶을 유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과 같이 강대국의 위협 속에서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다른 나라들과 같이 왕을 구하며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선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눈앞에 있는 어려움을 이겨내고 극복해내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사람이 넘어질 수도 있지, 죄를 지을 수도 있지, 나중에 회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더라도 나중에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인지라 넘어질 수 있고 좌절할 수 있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먼저 넘어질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나중에 회개할 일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은 다칠 것을 대비해서 보험을 들어놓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비상금처럼 킵해뒀다가 나중에 필요한 상황에 사용하는 그런 도구가 아닙니다. 회개가 있으니까 나중에 하나님께 회개해야지 이러면서 대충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눈앞에 있는 문제들을 견뎌내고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계속해서 어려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어려움의 무게는 각자의 느끼는 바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어려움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찾아올 것입니다. 저는 때때로 두려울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백 세 인생이라고 했었을 때 저는 이제 막 사분의 일을 넘기고 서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사분의 삶의 인생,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 모르겠어가지고 너무나 두려웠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 하나님, 제 삶에서 고난과 역경을 없애주시옵소서, 저에게 평안한 삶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어려움 없이 사는 것이 평안의 삶입니까? 전쟁에서 승리하고 내 삶에 안정이 찾아오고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풍요한 삶을 살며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과연 평안의 삶입니까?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게, 찾지 않고 사는 것이 샬롬의 삶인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이 있든 없든, 우리가 괴롭든 괴롭지 않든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샬롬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다가오는 문제들을 견뎌내고 극복해 나가며 사는 것이 평안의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폭풍 가운데 우리가 안정되게 살 수 있는 것은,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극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로 이겨내는 것이 샬롬의 삶의 시작이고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 영동중앙교회 성도님들께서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을 찾으며 어려움들을 만난다면 하나님의 지혜로 이겨내시고, 어려움을 만나지 않는다면 그 하나님의 지혜로 더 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무엘상 말씀을 통하여서 샬롬의 삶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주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너무나도 부족하여서 넘어질 수 있고 쓰러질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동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각자의 삶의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멀어진 자가 있다면 다시금 돌아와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참 평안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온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